아루니.
Locate and defuse a bomb.
오케이.
닭 있다 닭.
아,
아.
아니.
뭐야? 어? 왜 죽었어?
뭐야?
뭐야, 여기서 쏜 거야?
와, 얘 뭐야? 얘
아, 나왔네. 끝났다, 야.
진짜 오케이 알고 있냐? 올탱이가 없네. 물려서 소리 안 들리는데 걷는 소리. 어.
아파, 씨.
얼탱이가 없네. 닭 있다, 닭. 닭 두 개 빠졌어. 아룬이, 아룬이. 아룬이 1층.
아직 있어. 뭐 내려갔어? 걔 피어 없을 텐데.
아룬이 중계.
You have located a bomb.
캠 부서졌다. 아룬이 중계 쪽. 중계 쪽 1층.
여기 있다, 야.
닭도 1층. 닭이랑 아룬이 1층.
아래 있어 아래.
캠 지금 봐줄 게 없다. 오, nice. 뭐야, 파이가 형. 방금 형 같지가 않았어.
형같지가 않았대.
아니, 레알. 존나 잘했는데? 어, 방금 호야 형이었는데, 레알? 나 호야 형인 줄 알았어.
닭 어디 있냐?
Peeking 존나 잘하네. <laughs>
왼쪽 막.
와, 살벌한데? 내가 여기 cam 봐줄게.
아예 나 캠 없어갖고 나 이거 분수로 둘 나와야 돼.
야야, 그 연막 깔고 설치해봐. 연막 깔고 설치해봐. 없잖아. 너 왜 이따 설치해?
아 씨발 프로스트 개 같은 거.
15 seconds left. Op 4 last operator Defuser is online and active.
아, 나.
얘 뭐야, 씨.
Nice, 뭐야.
얘 뭐해?
Op 4 neutralized.
뭐야?
놀래라, 씨.
혼자 다 잡네.
Successful.
무쌍하고 있네. 어째 뭐해? 오.
나 중간 준다.